어, 스매시도 우리가 그 그립에 따라서는 이게 포핸드 스매시, 백핸드 스매시, 그, 그렇게 그 그립 방법이 나눠질 수가 있고, 말 그대로 타법. 그러니까 오른쪽 라켓 들고 있는 쪽이 되면 포핸드 스매시가 되고, 라켓 들고 있는 쪽에 반대쪽으로, 어, 그립 자체를 백핸드 그립으로 잡아서 한다 그러면 이제 백핸드 스매시가 되겠죠. 어, 근데 그 스매시도 이 반 스매시가 있고 풀 스매시가 있어요. 어, 클리어에서 하이 클리어, 일반적인 클리어, 그 다음에 드리븐 클리어가 있듯이 스매시도, 어, 완전히 몸 전체를 다 써서 하는 그런 풀 스매시가 있고, 그 다음에 반 스매시, 예, 공속도를, 어, 풀 스매시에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반 스매시. 이 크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뭐 대각선 스매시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긴 하지만, 어, 우리가, 어, 이게 기본 타법을 가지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응용 타법들은, 어, 우리가, 어, 나중에 전술적인 면에서, 어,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 어, 이 시간에는, 어, 이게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립, 예, 우리가 포핸드 스매시를 할 텐데, 포핸드 스매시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라켓을 잡을 때 당연히 이제 포핸드 그립으로 잡아, 잡으셔야 되겠죠. 포핸드 그립 잡고, 어, 그 다음에 자세는 오버헤드 스윙을 가지고서, 어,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오버헤드 스윙으로 그 할 수 있는 타법은 그 클리어 드롭 스매시, 이 세 가지가 다 후위 쪽에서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어, 결국은 클리어 동작에서, 어, 클리어는 몸에 이제 밀려 들어왔을 때, 어, 적절하게 칠 수 있는 타점이 되는 거고, 스매시는 결국 아래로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몸 앞쪽에 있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어, 그립 방법이나 예, 자세나, 아, 스윙 이런 부분들은, 어, 이미 우리가 언급을 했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 어, 실제 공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이 타구 요령을, 어, 바로 이게 그 실전에, 어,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어, 동작으로서 여러분들께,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버헤드 스윙 자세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자세 잡고 가볍게 스윙을 하죠. 자, 자세 잡고 가볍게 스윙을 하시는데, 스매시 스윙은 말 그대로 이거 한 방으로 끝낼 수 있는 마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스윙을 단순하게 하시면 안 되고 빠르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빠르게.
자, 자세 잡고 빠르게. 그리고 어, 정면에서는 잘 우리가 느끼질 못하지만 이미 공은 앞쪽에 있는 거거든요. 이 뒤쪽에 있는 게 아니라 앞쪽에 있기 때문에 그 앞쪽에 있는 공을 빠르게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스윙도 이 빨라야 된다는 거죠. 스윙도. 스윙을 빠-, 스윙이 빨라져, 빨라져야지만이 그 힘도 생기는 거예요. 자, 정면에 봤을 때는 우리가 이런 스윙이 나오겠죠. 자, 이제 측면으로 돌아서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이 여-, 옆면에서 봤을 때, 어, 우리가 클리어했을 때는 이 라켓이 이렇게 제껴졌어요. 이미 여기서 맞아서 공이 위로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나 스매시 할 때는 여기서 맞으면 안 되고 공이 이 위치, 이게, 어, 충분히 아래쪽으로 누를 수 있는 이 위치에 와 있을 때 우리가 스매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어, 우리가 움직이면서 공을 칠 때 보면 공이 많이 밀려 있을 때는 스매시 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럴 때 그 상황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클리어를 하는 거고, 어, 뒤로 나갔다 해도 공을 앞쪽에 그 꼭 스매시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 공의 위치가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이마 앞쪽, 이마 앞쪽에 있, 있, 있도록 공의 위치를 놓고 그리고 강하게 스윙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자세 잡습니다. 자세 잡고 아래를 향해서 강하게 스윙. 또 자, 자세 잡고 스윙. 자, 스윙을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잡고 둘, 또 셋, 넷, 다섯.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다섯 번의 스윙을 보여드렸는데, 어, 우리가 팔만, 팔로만 스윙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팔로만 스윙한다면 이렇게. 근데 이 팔 갖고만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허리 힘도 줘야지만이 팔에서 끌어낼 수 없는 그런 힘을, 큰 힘을 끌어내거든요. 그래서 자세를 잡게 되면 허리를 좀 뒤로, 허리가 뒤로 제껴지면서 앞으로 튕겨져 나가듯이 이런 동작의 스윙을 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 잡고 몸 자체가, 무게중심 자체는 밑에 있지만 상체가 뒤로 나가면서 튕겨져 나갈 수 있는 그런 동작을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됩니다. 예, 자, 자세 잡습니다. 그리고 강하게 스윙을 하려면 뒤로 제꼈다가 앞으로 나가는 스윙으로. 자, 자세 잡고 앞으로. 자, 한 번 더요. 자세 잡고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스윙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스매시를 하다 보면 어, 그날 이 게임을 좀 많이 하시고 스매시 공격적인 걸 많이 하셨다 그러면 가장 많이 그 통증을 호소하는 부위가 이제 허리가 되거든요. 그거는 지금 보셨, 보시다시피 허리가 뒤로 제껴졌다가 앞으로 나가는 동작 때문에 그런데, 이 동작을 우리가, 어, 내 스스로는 잘 못 느끼지만 몸에서는 그런 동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런 동작을 해야지만이 이제 힘이 끌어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배우든 안 배우든 허리에 대한 부분은 쓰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스매시를 하실 때는 어, 그 부분, 스매싱을 하기 위한 스윙을 하실 때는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수, 두시고서 이렇게, 어, 힘을 끌어낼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 지금 보여드린 동작에 맞춰서 공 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